어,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이 아까 방금 전에 어, 익산 더 에스티엑스 더 스카이 어, 홍보관에 방문을 했다가 지금 여기 어, 그 현장에 위치한 이제 에스티엑스 더 스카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 지금 제 뒤에 보이는 곳이 지금 펜스가 쳐 있는데, 그리고 지금 현재 이쪽에 지금 이게 착공이 되게 돼요. 어, 총 세대수는 이십구 층, 어, 삼백팔십팔 세대 지금 이 단지고요. 어, 지금 무엇보다 지금 이 익산 지역에 거의 십오 층 주변에 이하 아파트거든요. 어, 유일하게 저쪽에 이편한 세상이 이십구 층이 있는데 지금 케이티엑스 익산역 인근에 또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가 이십구 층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어, 완공이 되게 된다면 어, 이쪽 지역의 랜드마크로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최고의 지금 제일 장점은 어, 케이티엑스 익산역, 익산역이 도보 칠 분 거리랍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한번 걸어가 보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도보 칠 분 거리에 어, 여기 주변에 초중고 다 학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편의시설도 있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지금 이제, 어, 요거를 이제 알아보기 앞서 주변의 시세를 비교를 해보시면 되는데, 그 모현동 쪽에 최근에 분양된 단지가 있어요. 오뜨그란데라고. 거기 같은 경우에 평당 지금 이제 분양가가 구백팔십삼만 원대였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어, 지금 지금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는 평당 육백칠십만 원대. 그러니까 거의 삼백만 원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지금 요 에스티엑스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단 가격이 싸요. 싸고, 그 다음에 요 지금 익산에서 그 다음에 랜드마크 아파트 이십구 층 들어오고, 그래서 지금 요 익산 내에서도 지금 요 에스티엑스를 찾는 분들이 많으세요. 새 아파트로 갈아타려고 하는 수요들. 그래서 지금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단 홍보관에 먼저 가서 방문하셔가지고, 어, 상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유닛 확인한 다음에 여기 현장에 한번 직접 와보시면은 아마 좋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에스티엑스 익산역 인근, 어, 더 스카이타워 앞에서, 어, 전해드리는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